이 자리는 참 늘 두렵고 떨립니다. 그러나 제 경험이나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얘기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찬양 예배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은 모두가 공감할 만한 질문 한 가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치유는 또 그리고 하나님의 회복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어떤 방식으로 일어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모두 다 답을 찾고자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내 삶을 인도하신다. 그렇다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문제나 고통이나 이런 아픔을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신 것을 여러분 다 믿으시죠? 그렇다면 치유와 회복이 당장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고통과 아픔이 당장 없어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여전히 아프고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드러납니다. 예수님 마음 품고 살아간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살아간다 말하지만, 우리 여전히 내 삶에는 결함과의 사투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럼 성경은 우리의 회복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오늘 이 요한복음 3장 전체의 내용을 통해서 함께 그 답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이런 고민과 질문들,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오늘날의 이야기만은 아닐 것입니다. 삶에서 풀리지 않는 답답함, 해결되지 않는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갔던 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3장 초반의 내용에 보면 한 사람이 나오는데 바로 니고데모라는 사람입니다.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들 중에서도 지도자급이었습니다. 리더급이었고 존경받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율법에 능하고 종교적으로 존경받던 이 사람이 여전히 자신의 인생에 해결을 하지 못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가지고 나와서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근데 좀 특이한 것이 있다면 대낮에 나온 게 아니라 밤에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이렇게 좀 디테일한 부분을 기록하는 것에 있어서 좀 유별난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의 독특한 전개 방식, 태초부터 하나님의 이 말씀이 있었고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것을 선포하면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이어서 세례 요한의 증언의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 그리고 2장에서는 가나의 혼인잔치, 그리고 성전을 청결하게 했던 모든 사건들이 초반부터 바로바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다른 복음서와는 좀 다른 진행의 결인데요.
이렇게 요한복음을 처음 읽게 된 사람은 당연히 그럼 이렇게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은 대체 누구이시길래 요한이 이렇게 설명하는가? 이분이 대체 누구이시길래 이런 기적들을 행하시는가? 이런 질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요한복음의 전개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똑같이 이 니고데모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을 직접 보았거나 소문으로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밤중에 찾아와서 묻는 거죠. 당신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어떻게 그런 일을 행하실 수 있고 구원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입니까? 질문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기적을 보고 믿었다는데, 당신을 믿었다는데 대체 그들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까? 근데 예수님 그 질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하시지는 않았어요. 예수님 그 질문에 네가 묻고 있는 것은 땅의 것들이지만 나는 하늘의 일을 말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처럼 땅의 일과 하늘의 일이 달라서 우리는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그는 쉽게 이해하지 못했고 우리 또한 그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니고데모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었지만 여전히 세상의 기준과 이 땅에서의 생각들이 가득한 사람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이 땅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의 일들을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관점이 필요합니다. 하늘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 어떤 사건과 우리의 아픔과 슬픔은 다르게 이야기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다시 니고데모에 좀 주요하게 생각을 했을 때, 니고데모를 봤을 때 이런 유대 지도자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하다 말하는 그 성전에서 평생을 살아왔을 이 사람이 왜 이런 질문을 던지냐라고 먼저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는 태어나서부터 성전에서 온갖 예배와 섬김의 자리, 헌신의 자리에서 아마 각자 역할을 다 감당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능통했습니다. 근데 드러나 버린 게 하나 있는데 자신에게는 기쁨과 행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만난 사람들은 기뻐서 이제 변화된 것이 보이는데 한평생을 성전에서 자기는 살아왔는데 그 기쁨이 없는 것을 보고 저 사람들은 대체 어떤 차이점이 있길래? 라는 질문 가지고 나온 것이죠. 자신의 행복과 기쁨이 없다는 것이 드러났고 동시에 성전의 기능이 상실했음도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데 힘쓰고 민족이 거룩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 그게 성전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야 했던 그들이 자신의 욕망과 탐심만을 위해서 살아왔다는 것이 드러나는 부분이죠.
이 예수님 좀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 선생이면서 이런 일을 이해하지 못하냐? 제가 만약에 이 자리에 있었다면 되게 무안하고 좀 화끈거리면서 저렇게까지 말씀하실 필요가 있을까 싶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니고데모의 수치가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거기서 그 수치가 드러난 것을 놀리거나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치유의 방법과 하나님의 마음을 설명하십니다. 먼저 치유의 방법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님은 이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자신도 들려야 한다라는 것을 얘기하시는데, 이것은 민수기 21장에 나오는 사건을 오마주한 것입니다. 광야에서 가는 길이 힘들어지자 백성들이 불평을 했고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모세를 원망한 것이 그렇게 큰 잘못이냐 할 수 있지만 이는 곧 하나님을 향한 원망입니다. 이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어서 징계합니다. 불뱀이요. 뱀을 보내서 징계를 하시는데 모세의 중보기도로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납니다. 민수기 21장 9절 말씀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그들의 불평과 그들의 깨어짐으로 인한 징계였지만 놋뱀을 쳐다보며 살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을 한정한 구원의 사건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온 땅과 온 만민을 향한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신 거죠. 구원의 대상이 이스라엘 백성에서 온 땅과 온 백성들로 확장된 사건이 오늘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할 때 우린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이 예수님을 이어서 오늘 본문의 3장의 내용을 계속 볼 텐데요. 예수님은 빛과 어둠을 대조해서 자신의 방식을 설명하십니다. 빛이 세상에 왔습니다. 이 빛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죠. 그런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빛을 반기지 않습니다. 되려 어두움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이 빛은 자신의 행위가 여실히 드러나기 때문이죠. 이건 단순히 비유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제 경험상 무언가 다운되고 울적한 날에는 방에 불을 켜놓는 것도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냥 불을 끄게 되고 그냥 작은 조명 하나 켜놓고 그냥 상실한 채 앉아 있었던 시간이 좀 기억이 납니다. 왜 그러냐면 불을 켜게 되면, 빛이 오게 되면 내 모습, 이 초라한 내 모습을 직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빛은 강력합니다. 아무리 어두운 어둠이라 할지라도 그럴수록 작은 빛이 엄청난 효과를 불러일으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드러내시죠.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비추시고 그것을 드러냅니다. 우리의 일이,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들, 우리의 중심이 자신의 욕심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욕망을 위한 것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것이 하나님의 빛나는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인가, 개인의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사는 것인가, 이게 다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이런 것이죠. 우리의 어둠을 밝혀주셔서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되면 우린 정말 부끄러울 것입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산다는 내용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드러내어 징계함이 끝이 아닙니다. 그렇게 예수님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과 아픔, 이것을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직면합니다. 그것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그게 무엇이 지금 문제이고 무엇이 지금 악한 것인가를 명명백백히 알려주는 분이시죠. 이 과정을 꼭 거쳐야만 치유와 회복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본성은 직면해서 돌파하기보다는 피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했는데 열매를 먹고 자신들의 드러난 수치가 벌거벗겨졌습니다. 매우 부끄러워졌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질문을 하죠, 그들에게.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었습니다. 가인과 아벨도 그렇게 했습니다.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회피했고 동생 아벨을 가인이 죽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질문하시죠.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때 가인도 되려 이것을 도망치고 하나님을 직면하지 않고 되려 더 나아가서 비아냥거립니다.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좀 세게 얘기한다면 저 동생 따위를 지키는 게 내 인생의 목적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에게요. 자신의 수치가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온전히 행복하기만 하고 기쁘기만 해야 했던 그곳에서 죄가 발생했습니다. 하나님 근데 그것을 그냥 지나치고 그냥 덮어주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드러내어 분명한 징계를 하시죠. 근데 동시에 그들에게 가죽옷과 이마에 표시를 주시면서 회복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치유하신다는 것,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동시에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도망을 갑니까? 왜 우리는 피하고 숨게 되는 것입니까? 상처와 아픔을 직면하면은 그게 더 나를 아프게 하는 것만 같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빛을 마주하면 나의 부족함, 결핍, 문제들이 드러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사람들도 나를 거절할 것이다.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것이라는 것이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물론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과 나, 이 둘만 만약에 존재를 하고 세상을 살아간다면 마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소위 자존심을 부린다라는 것이 없을 것 같은데 우리는 하나님과 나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죠. 우린 사회를 살아가고 있고 공동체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물론 사람들을 마주하는 것 또한 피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 사회 문제로 떠오르는 키워드 중 하나는 쉬었음 청년입니다. 아마 뉴스나 여러 매체를 통해서 이 문장, 이 단어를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쉬었음 청년, 구직 활동을 쉬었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기는 하지만 좀 더 들어가서 보면 이들은 구직 활동은 당연하고 관계 또한 쉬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사람들과 관계를 단절했어요. 그렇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일을 해야 한다. 내 삶의 의미가 이것이니까 이 의미와 목적을 위해서 이걸 해야 한다라는 게 완전히 상실된 채로 살아가는 자들이 이 시대에 정말 많다는 얘기입니다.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이 쉬었음 청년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사람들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어둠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아주 열심히 살고 있는 청년입니다. 사람을 대하는 것이 참 어려웠습니다. 사람들과 가까워질수록 내 수치와 결핍이 <clears throat> 드러나는 것이 무서웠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기준들이 있죠. 이 나이에는 이걸 해야 되고, 저 나이 때는 저걸 해야 되고, 이것 정도는 달성해 놔야 되고, 그런 기준들이 점점 나에게 다가오는데 전 그거 가운데 달성해 놓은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점점 용기를 잃게 되었고, 당연히 사람들과 관계가 무너지다 보니 하나님과의 관계 또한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마주할 용기조차 없었습니다. 그게 시간이 흘러갈수록 아주 작았던 어둠이었는데 그 어둠이 더 커지면서 나를 집어삼켰습니다. 부정한 마음과 그 이상한 망상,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닌가라는 질문이 들기까지 엄청난 그 부정 앞에서 싸우는 시간들이 있었다는 거죠. 직면해서 하나님께 나아갔다면 해결될 문제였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해결될 문제가 맞았습니다. 근데 저는 회피하고 도망갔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말씀을 만났습니다. 호세아 6장 1절에서 2절 말씀인데 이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내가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상함이 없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니 우리가 여호와께서 살리라. 아멘.
아멘. 제가 어둠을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결국 하나님이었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불을 켜고 십자가를 다시 바라보기 시작할 때 회복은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 가운데서도 다가왔던 사람들, 고마웠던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근데 그럴수록 나는 그 사람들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그 관계 또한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지 않으니까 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소망을 두어서 다시 시작했던 여러 도전들은 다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서 돌아가자는 요청이 말씀을 통해서 들려졌을 때는 이런 나도 하나님 받아주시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었고, 그 소망이 점차 점차 더 커지게 되면서 다시 예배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고, 말씀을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하고 찬양을 회복하게 되었죠. 더 이상 부정한 마음들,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겠는 그 이상한 생각들이 저를 지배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다시 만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이 자리에 제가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도 관계도 직면해서 마주해야 한다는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소통하면서 대화를 해야 하고, 그때 하나님은 나의 수치와 아픔을 밝히십니다. 근데 이때 우리는 실망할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된다면 이 회복이 절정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누군가에게는 받아들여지는 것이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왜 드러냅니까? 하나님 이것을 드러낼 필요가 있습니까? 내 수치와 아픔을 드러내지 말고 이건 그냥 묻어주시고 그냥 치유와 회복이라는 이 선물만 주시면 제가 감사하며 재배할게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까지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느리고 더딘 과정은 없어지고 그냥 좋은 결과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우리는 하곤 하잖아요. 이런 마음 다들 경험을 하셨을 텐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수치가 드러나는 것이 부끄러워서 그것을 거절하고 그것을 그냥 스킵하고 그냥 넘어가고 하나님이 그냥 결과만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걸 하셨는지를 봐야 됩니다. 자신의 최고, 최상의 수치가 드러나고 모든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한 분이 있는데 바로 그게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일을 했다고 니고데모에게 증언했고 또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증언하십니다. 우리 아까 읽었던 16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것이다. 예수님의 최고의 수치가 드러났고 이로 인해 우리 모두가 구원받고 회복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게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의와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하신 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일을 하셨다라고 분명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게 된다면 결과만 달라라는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린 때로 착각을 하곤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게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이루어주시면 저 하나님 사랑하시는 거 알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내가 어느 만큼의 부를 누리게 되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그것으로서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분의 수치가 드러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만 우린 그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분의 드러난 수치가 함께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수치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을 때 자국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국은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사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최고의 본을 보이셨어요. 우리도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마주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가? 그 말씀이 지금 나를 어디를 끄는가? 내 삶의 의미와 목적이 어디인가를 마주하고 직면함을 통해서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까 쉬었으면 청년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이건 비단 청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숨고 피하고 그냥 지나가면 운이 좋았다 라면서 직면하기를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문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점차 마주할 용기를 잃어버리고 자신 없는 내 모습에 집중하게 되면서 스스로 매일매일 나를 평가절하합니다. 점점 더 감소하게 되는 나를 보게 됩니다. 마음속의 방문을 닫아 잠구어버리고 더욱더 사람들과 하나님과 마주할 용기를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런 우리의 현실 가운데 이 말씀은 내가 그렇게 살고 있진 않은가 점검하게 되게 하고요. 그리고 내 주변에 이렇게 직면해서 회복해야 할 지체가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게 만듭니다. 우리도 니고데모처럼 예수님께 나아가서 질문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이렇게 직면해서 돌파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주변에게도 먼저 여러분이 회복된 다음에 여러분 주변부에도 회복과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닫힌 마음 속에는 그들이 악해서 마음을 닫았다, 그들이 악해서 그들이 지금 저런 상태다 판단하기보다 그 속에는 자신을 마주하지 못해서 두려워 떨고 있는 한 어린아이가 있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되 함께 나갈 수 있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의 기록은 특이합니다. 예수님과 이렇게 실컷 대화를 하고 나서 그럼 이제 니고데모는 어떤 반응을 했는가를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3장의 마지막 절은 그냥 예수님 말씀으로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니고데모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직면하지 못하고 다시 원래 자기의 자리로 돌아갔구나. 자기가 익숙하고 자기가 편했던 그 자리로 돌아갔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을 쭉 읽어가 보니까 이 니고데모가 두 번 더 등장을 합니다. 한 번은 7장의 지도자들이 예수님 붙잡자면서 예수님을 잡아서 빨리 어떻게 해보자 라면서 회의를 소집할 때 그를 변증하고 변호하는 장면에 니고데모가 한번 나오고요. 그리고 더 이어가서 19장에 가보니까 진짜 예수님에게 나아가고 있는 니고데모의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 본문을 준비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찍이
밤중에 예수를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이번에는 환한 대낮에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33kg을 가지고
니고데모는 그 말씀을 회피하고 떠나버린 게 아니라 직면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들은 니고데모는 더 이상 이제 숨지 않습니다. 아까 맨 처음의 장면에서는 밤에 몰래 찾아왔던 그 사람과의 모습은 다르게 이젠 대낮에 와서 예수님의 죽음을 기리고 슬퍼하며 장례하기 위해서 자신의 최고의 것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니고데모는 이렇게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된 것이죠. 내가 직면해야 할 수치와 비교할 수 없는, 내가 직면해야 하는 것이 있는 건 알겠는데, 근데 그것보다 더 크고 더 비교할 수 없는 수치를 드러내신 분이 있고, 그게 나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드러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도 내 최선을 드리겠다 고백하면서 자신의 것을 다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죽음 앞에 나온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의 원리를 발견했습니다. 온전하고 흔들리지 않는 기쁨의 헌신은 이렇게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알고 그 안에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를 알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드러낸 그 수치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면 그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알게 된다면 나 또한 최선의 것을 드릴 수 있게 되겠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건 니고데모의 헌신의 끝이 아니라 그 마음을 따라서 우리 또한 최고의 헌신을 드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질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시간과 마음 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기도 할 수 있죠. 또 그 사람이 생각나서 하는 연락 한 통의 문자 혹은 전화 할 수 있잖아요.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 힘내자. 이 모든 일들이 다 모양은 다르겠지만 우리가 받은 사랑에 대한 마음을 담아서 하게 된다면 이건 정말 유익한 일이 되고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되겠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주님의 최선을 따라서 우리도 최선을 드리는 동부제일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발전해서 이제는 과학 만능주의, 물질 만능주의라는 이런 단어로 세상을 부릅니다. 규정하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신은 필요 없다라고 착각합니다. 우리로 치면 하나님은 필요 없다라고 말합니다. 요즘은 AI한테 자신의 마음을 내어놓는다고 얘기해요. 반응을 참 잘해주거든요. 어떤 얘기라도 다 좋아, 너가 그건 잘한 일이야, 괜찮아, 다 위로받을 수 있어. 근데 그런 말들 가운데 우리 영혼에 들어오는 위로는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영혼에 들어오는 충만한 채우심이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공하고 흩어지는 위로에 불과한 한마디 한마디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질문할 수 있죠. 그럼 우리 영혼에 영원한 만족을 주고 영원한 위로를 주는 분이 누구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게 내 영혼에 밝고 강한 그 빛이 들어오면 나의 모든 것이 드러남과 동시에 형언할 수 없는 평안이 같이 들어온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주님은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를 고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빛으로 다가오는 하나님의 빛을 직면해야 합니다. 이 빛은 때로는 우리를 벌거벗기고 아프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수치를 드러내서 고치십니다.
그 수치가 드러났을 때 제일 크고 가장 컸던 수치, 그것이 드러났던 십자가가 우리를 붙잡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리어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과정에 우리 함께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풍성이 들어오는 기쁨으로 나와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과 우리 공동체에 최선의 헌신을 다하여서 생명을 살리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드러나길 꺼려합니다. 우리의 수치가 숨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은 드러나야 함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드러난 우리의 상처, 수치, 아픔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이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동부제일교회 공동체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도 우리에게 최선을 다해서 수치를 드러내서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그 사랑에 힘입어서 우리 주변과 이웃들, 우리 공동체에 최선을 다해 영을 살리고 영을 행복해하고 우리 서로가 서로를 유익하게 만드는 관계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 땅이 여전히 땅의 것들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가득한 곳처럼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주시는 사랑의 크기와 깊이를 경험할 수 있게 하시며 그 사랑이 우리가 살아가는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가 주시옵소서. 복음을 통한 행복이 우리 가운데 영원히 가득하길 소망하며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최고의 수치를 드러내면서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